어...
이게 누구야? <laughs> 이게 누구야?
안녕. 짱구 무슨 바꿨어?
아니?
아이고 왜 이리 좋아?
원래 있던 건데?
안녕하세요.
원래 있던 게 왜 이렇게 좋아
아이고.
좋은 모양이네.
보이지?
응?
저거 때 완전 이상해 보였는데.
아이고.
아이고, 어서 와서 인사.
아이고.
애걸 먹고라는 거네. 엄마 뭐 일 응?
황소는 점령했어?
황소? 아니 그냥 그냥 피- 피똥 싸면서 문제 풀고 왔지 엄마랑.
엄마랑 싸우고 왔어요.
정말?
엄마가 오면 이렇게 많이 터지는 게 있음.
그럼 엄마는 오늘 안 오셔?
예.
안 와서 다행이지.
오늘 또
아, 우리 죽으면서 왔을 거야.
응?
우리는 수명만
오늘 몇 차 집들인지 모르겠지만
오, 오늘도 집들이야?
수명이 깎이면서 왔을 거야.
어. 몇 차인지도 모르겠다. 이제.
새별아 쉬싸 쉬싸. 옳지 쉬싸.
아니야. 씨 안 싸.
땅으로 마시다가 실을 써라.
싸면 지금 내가 만지면 쉬쌀 걸?
아니야. 안, 안 싸.
진짜?
어.
진짜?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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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들 마 이거 니들 마스크냐?
야, 손 빼.
니들이 여기다 놨냐?
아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어, 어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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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잠바 어디, 어디서 사줬지?
아니요, 제거 아니에요.
어 아빠가 저 안방으로.
아, 그, 거기에 내 마스크 있는데?
어 그래?
샛별아, 그렇게 좋아.
특별히 씻었지?
안 쌌?
아, 아직 안 왔네?
어, 아직 안 왔어.
특별.
온다!
어 온다. 쌍바지도 왔네? 아 아닌가? 아니구나.
음, 특별 똥뿌리 반, 향수 반.
<laughs> 똥꾸리 반 향수 반이야?
아이고, 배야.
얘 잘못하면 씻어서 앉아있지 않는 게 좋아.
이제 씨 안 나와.
헉, 얘 이제,
이미 실 쌌어?
아니, 아니, 강약 조절이 돼.
얘 이제 방광이 사라졌어?
시간이 지나서.
내가 방금 핸드폰을 어디다 놨지?
건강이 사라졌다.
내가 핸드폰을 어디다 놨지 방금?
여기 있잖아.
아 그랬구나. 아유 치민게.
아빠 치매야.
마들렌 있다 마들렌. 딜레마?
마들렌 약간 개인적으로는 실패작?
아, 만들려고 하던데 마들렌.
그래?
응? 맛있는데?
맛있어? 고마워.
왜, 왜 실패작이야?
약간 계란이 많이 들어가서 계란빵처럼 됐어.
음.
그럼 계란빵이라 생각하고 먹으면 되지.
안 다니까 좋다.
설탕도 조금 넣지. 맞아.
아이고, 다리를 또.
아이고. 진짜 좋은갑다.
엄청 좋지, 지금. 지금 호흡곤란 왔잖아. <laughs> 물을 한 바가지 마셔야 될 거야. 하도 헥헥거려서.
아이고.